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말로 풀리지 않는 순간들을 맞이합니다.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받지 못할 것 같은 날, 억울한데도 입을 열수록 더 복잡해지는 상황, 누군가의 말에 상처를 받았지만 되갚아 말하면 관계가 회복 불가능해질 것 같은 순간, 그럴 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조용히 울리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가끔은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 한다. 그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고 포기나 패배도 아닙니다. 때로는 침묵이야말로 마음을 보호하는 가장 안전한 울타리이고 관계를 깨지 않기 위한 최후의 배려이고 스스로의 자존을 지키기 위한 가장 품격 있는 선택일 때가 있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말하고 강하게 주장하고 감정이 앞선 반응을 요구하지만 마음은 언제나 조용한 침묵 속에서 회복되고 정리되고 다시 단단해집니다. 살다 보면 말로 이길 수 있는 순간보다 말하지 않는 게 더 강한 순간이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음으로써 무너지지 않아야 할 마음을 지키고 관계를 되돌릴 수 없는 상처에서 보호하고 감정의 폭풍이 지나간 뒤에 찾아올 더 선명한 진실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나를 다치게 하지 않기 위한 선택, 사람을 잃지 않기 위한 선택, 지혜가 말보다 앞서기 위해 필요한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걸어갈 이야기는 말을 아끼는 법이 아니라 말보다 마음을 보호하는 법, 침묵이 약함이 아니라 품, 지혜의 형태일 수 있는 이유, 그리고 때로는 침묵이야말로 가장 강렬한 표현이 되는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째, 감정이 뜨거울 때는 말이 아니라 침묵이 나를 지킨다. 여러분, 감정이 가장 흔들리는 순간에 말이 터져 나오면 그 말은 마음이 아니라 상처가 말하는 것입니다. 화가 날 때, 억울할 때, 오해받았을 때, 무시당했다고 느낄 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말로 반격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의 말은 어떤 후회로 돌아올지 모릅니다. 예를 들어 단 한순간의 분노로 뱉은 말이 오래된 관계를 끊어버릴 수도 있고 감정이 지나간 후에 절대 하고 싶지 않았던 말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탓하게 되기도 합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감정을 억지로 숨기거나 누르는 것이 아니라 말을 나중으로 미루는 것입니다. 감정이 가라앉은 뒤에 하는 말은 상처를 남기지 않고 마음을 지킵니다. 뜨거운 감정 앞에서 침묵을 선택하는 건 약함이 아니라 강함입니다. 둘째, 모든 진실이 당장 말해야 하는 진실은 아니다. 우리는 종종 진실을 말해야 한다는 명분으로 관계를 다치게 하곤 합니다. 하지만 모든 진실은 타이밍과 상대의 마음에 닿을 수 있는 상황을 필요로 합니다. 아무리 옳은 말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에게는 칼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걱정해서 나온 조언이라도 상대가 방어적인 순간에 던지면 비난으로 받아들여지고 도움을 주는 말이라도 상대가 지쳐 있을 때 건네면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말이 맞느냐를 기준으로 하기보다 지금이 말할 때인가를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보다 진실이 무너지지 않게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때로는 침묵이야말로 진실을 지키는 방식일 때가 있습니다. 셋째, 오해를 바로잡고 싶을수록 조용히 기다려야 할 때가 있다. 오해를 받으면 억울해서라도 바로 설명하고 싶어집니다.
듣도 보도 못한 이야기가 나를 향할 때, 의도와 다르게 전달된 말이 나의 이미지를 흔들고 있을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게 아니야 라고 바로 잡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오해가 가장 강할 때는 설명이 설득이 되지 않습니다. 오해가 약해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고 시간이 지나야 상대의 마음도 생각을 들을 공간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감정이 격해진 상대에게 진실을 설명해도 듣지 못하고 이미 결론 내린 사람에게 해명해도 방어만 강화됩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오해가 가장 강할 때 설득하려 하지 않고 상대의 마음이 다시 열릴 때까지 조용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침묵은 오해를 키우기 위함이 아니라 오해를 풀 수 있는 순간을 잃지 않기 위한 선택입니다. 넷째, 말이 상처를 낳을 것 같을 때는 관계를 지키기 위해 침묵한다. 어떤 때는 상대가 잘못했는지 아닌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말하면 관계가 무너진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의 말 한마디가 평생 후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음이 다친 상태에서 상대의 잘못을 날카롭게 지적하면 한 번에 풀릴 수 있는 문제도 감정의 전쟁으로 바뀌고 지나친 정곡은 이해가 아니라 수치심을 만들어 상대를 밀어냅니다. 이미 상처난 마음 위에 말이 더해지면 상처는 곪아버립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이기기 위한 대화를 선택하지 않고 관계를 잃지 않기 위한 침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잠시 멈추고 감정이 가라앉았을 때 다시 이야기하면 말의 방향이 이해로 바뀌고 관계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소중한 관계를 지키기 위한 배려입니다. 다섯째, 누군가가 감정에 잠겼을 때는 말이 아니라 기다림이 필요하다. 마음이 휘청거리는 사람에게 논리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감정이 폭발한 사람에게 이성적인 조언을 하는 건 바람 위에 불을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울고 있는 사람에게 그건 감정적이잖아라고 말하면 위로가 아니라 고립을 느끼게 하고, 화난 사람에게 그럴 필요 없어라고 말하면 감정을 부정당했다고 느끼게 합니다. 깊이 있는 관계는 설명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다려주는 마음으로 만들어집니다. 감정이 가라앉기 전에는 상대는 아무것도 들을 수 없고 아무리 옳은 말도 상처가 됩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서둘러 해결하려 하지 않고 곁을 지키며 침묵으로 함께 해주는 것입니다. 침묵 속에서도 나는 네 편이야라는 메시지가 전해질 때 감정은 자연스럽게 가라앉고 그제야 대화의 문이 열립니다. 여섯째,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선택이고 그 선택에는 책임이 깃들어 있다. 어떤 침묵은 회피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가장 큰 책임감을 가진 선택일 때가 많습니다. 감정을 그대로 내뱉어 상처를 만들지 않으려는 마음, 화를 풀어버리고 싶지만 관계를 지키려는 마음, 불편하더라도 추후에 대화가 가능하도록 상황을 망가뜨리지 않으려는 마음, 침묵 속에는 스스로를 다스리기 위한 강한 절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따지고 싶은 마음을 삼킨 사람은 상대를 이기지 못한 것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은 것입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침묵을 수동적인 태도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말을 아낌으로써 더 나은 시간을 만들기 위한 능동적인 선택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성숙한 대답이고 가장 따뜻한 보호이고 가장 높은 품격입니다. 일곱째, 침묵은 때로 오해를 풀기 위한 가장 긴 호흡이다. 침묵은 오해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오해가 풀릴 수 있는 시간을 지켜주는 역할을 할 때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감정이 치솟은 순간에는 사실을 듣지 못합니다. 마음속의 결론을 미리 내려버린 상태에서는 어떤 설명을 해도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화가 나 있는 순간에 해명하면 핑계로 들리고 상대가 상처받은 순간에 설명하면 정당화로 들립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감정의 파도가 잦아들면 마음속 빈자리가 생기고 그제야 생각이 들어갈 공간이 마련됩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억울함을 풀기 위해 서둘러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설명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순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말이 닿을 수 있는 때까지 숨을 고르는 지혜입니다. 여덟째, 모든 침묵이 똑같은 침묵은 아니다. 품격 있는 침묵이 있다. 침묵이라고 해서 다 성숙한 것은 아닙니다. 말하기 싫어서 침묵할 수도 있고 무시의 표현일 수도 있고 감정을 억눌러 폭발을 미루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품격 있는 침묵은 다릅니다. 상대를 다치게 하지 않기 위해, 관계를 잃지 않기 위해, 내 마음의 품위를 지키기 위해 선택한 침묵입니다. 품격 있는 침묵은 멀어지기 위한 침묵이 아니라 잃고 싶지 않은 것을 지키기 위한 침묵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의 실수를 들춰내 반박하고 싶지만 그것이 상처만 남길 것을 알기에 조용히 넘어가고 감정에 상처받았지만 감정이 다시 회복될 시간을 기다려주는 침묵. 바람직한 방법은 침묵 속에 담긴 마음의 결을 살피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는 이유가 따뜻함에서 나왔다면 이미 그건 품격임. 아홉째, 침묵은 나를 잃지 않기 위한 마지막 마음의 방패다. 사람은 상처받을 때 가장 공격적이 됩니다. 마음이 지친 순간에는 나도 의도치 않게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감정이 흔들릴 때는 정당한 말조차 공격의 언어로 바뀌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말을 멈추는 것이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한 가장 견고한 방패가 됩니다. 예를 들어 한순간에 화를 참지 못해 평생 후회할 말을 하거나 잠시의 억울함 때문에 오랫동안 소중한 관계를 놓쳐버리는 일이 우리 삶엔 흔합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상처를 되갚기 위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더 만들지 않기 위해 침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지키는 일이 결국 나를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열째, 필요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침묵할 줄 아는 사람이다. 신기하게도 침묵할 줄 아는 사람만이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정말 필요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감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중요한 순간에도 감정이 앞서지만 침묵으로 마음을 정리할 줄 아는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짧지만 무게 있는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에게 쓸데없는 말은 삼켰다가 정말 필요한 말은 흔들림 없이 꺼내는 사람.
아이의 실수를 비난하지 않다가 꼭 가르쳐야 할 순간엔 조용히 진심을 전하는 사람, 직장에서 억울한 일에도 반응하지 않다가 정당해야 할 순간엔 담담한 한 문장으로 상황을 바꾸는 사람. 바람직한 방법은 말의 양보다 말이 나오는 시점을 결정짓는 마음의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침묵을 선택할 줄 아는 사람은 결국 말도 다룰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오늘 침묵이 약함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가장 강한 선택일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함께 걸어왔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말해야 하는 순간도 분명히 있지만 말하지 않는 것이 더 큰 지혜가 되는 순간이 존재합니다. 그 순간을 알아보고 멈춰 설 줄 아는 사람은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관계를 쉽게 잃지 않고 자신에게 상처를 남기지 않습니다. 침묵은 외면이 아니라 지키고 싶은 것에 대한 마음의 예의며 더 나은 대화를 위한 준비이고 시간을 통해 진심이 닿도록 기다리는 방식입니다. 말을 많이 한다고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은 아니고 대답을 빨리 한다고 관계가 회복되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침묵이야말로 마음을 회복시키는 시간이고 관계를 다시 이어지게 하는 숨 고르기이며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가장 안전한 틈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만나고 감정이 진정되고 생각이 정리되고 진짜 하고 싶은 말과 진짜 해야 할 말을 찾습니다. 세상은 말이 앞서는 사람을 강하다고 착각하게 만들지만 마음을 잃지 않기 위해 침묵을 선택할 줄 아는 사람은 더욱 강합니다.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회피가 아니라 인내이고 무기력함이 아니라 절제된 힘입니다. 말하고 싶은 마음을 삼키는 그 순간 여러분은 관계를 지키고 자신을 보호하고 인생을 더 성숙한 방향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 부드럽고 단단한 확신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가끔은 말해야 할 때가 있지만 가끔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나를 구합니다. 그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을 상처가 아닌 지혜로 채워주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자주 찾아뵐게요. 모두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